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외교 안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날이죠. 적임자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이었죠. 김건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제 앞에 있는 분이 주 영국 대사, 그러니까 영국에 계실 때 엘리자베스 여왕 만나시고 거기서 그 갓도 쓰셨고 한복도 입고 이렇게 인사를 하셨는데 기억이 납니다.
김건희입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원래 그럴 생각이셨습니까 그때? 아니면?
아, 그러니까 원래 뭐 그럴 생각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국내에 보도될 줄은 몰랐습니다.
예. 아니 근데 보통은 외교관이라면 엄숙한 자리이기도 하고 엘리, 상대가 또 엘리자베스 여왕이잖아요.
네.
마치 구호 한 말에 <laughs> 우리 우리 그 관료들이 그 타국에 갔을 때 그 모습으로 가셨단 말이에요. 어떤 의미가 있었습니까?
어, 뭐 그런 구한말보다는 어, 영국 분들이 이제 전통과 역사에 관심도 많고 또, 또 특히 모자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넷플릭스의 킹덤이라는 어, 우리 드라마가 유행해서 가, 갓에 대한 관심이 많다 그래서 한번 이제 써봤습니다.
예.
근데 좀 반응이 좋았습니다.
어떤 반응들이 왔습니까?
어, 뭐 환호해 주시고요. 어, 어, 그 마차를 타고 쭉 연도를 가는데 연도의 시민분들이 뭐 박수, 박수도 쳐주시고 사진도 많이 찍고, 예, 그랬습니다.
예. 예. 네, 그런 예, 사실 엘리트 코스를 쭉 밟으셨더라고요. 뭐 영국만 있으신 게 아니라 미국 쭉쭉 왔다 갔다 하셨는데 외교관으로 하시다가 정치인에 뛰어드셨단 말이죠.
네.
보통 각오가 아니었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평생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제 업이었고, 어, 또 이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또 새로운 위치에서 국민과 국, 국가에 봉사하겠다는 생각으로 어, 뭐 별 주저함 없이 뛰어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전문가 나오셨습니다. 북핵 협상 과장도 하셨고 북핵 외교 기획단장 오셨고 한반도 평화교섭본부, 그러니까 외교부로 치면 외교부 차관이 두 명이 삼, 거의 삼 차관급의 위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 아, 윤석열 정부의 대북 로드맵에 대해서 잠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면 담대한 구상인데 담대한 구상의 그간의 성과, 의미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네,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네. 어, 먼저 의미는 어, 기존의 그간의 이제 북한 핵 문제를 협, 대화와 협상하면서 저희가 보통 북한에다가 어, 제공했던 것이 경제적인 보상 또는 정치적인 보상, 뭐 미북 수교라든가 평화체제라든가 하는 그런, 그런 분야만 국한됐는데, 어, 이번 담대한 구상에서는 거기에 더해서 군사적인 조치에 대해서도 논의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획기적인 것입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우리가 북한으로 하여금 우리가 비핵화를 위한 대화와 협상에 이미 준비가 됐다는 신호를 보낸 것이고요. 어, 다만 이제 거기에 대해서 북한이 전혀 호응해오지 않고 대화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하지만 저희가 뭐 북한의 선의에 기대서 어, 대화를 구걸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북한, 비핵, 어, 북한의 핵 위협은 억지하고, 어, 그 다음에 핵 개발은 단념시키며, 어, 또 비핵화는 대화와 협상을 통해 이뤄간다는 우리 정부의 그 쓰리디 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결국, 어, 비핵화의 길로 북한을 돌아, 어, 그러니까 돌아오게 하는 그런 노력을 지금 지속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핵화에 대해선 모두가 다 동의하는 부분이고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보수 정권에서는 주로 어떤 방식을 취했냐면 북한이 먼저 비핵화를 하게 되면 이러이러한 보상을 주겠다 이런 방식이었는데 그간의 보수 정권의 그, 어, 뭐 북한에 대한 대북 정책과 지금 윤석열 정부의 담대한 구상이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면 어느 부분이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응 조치 부분에서 어, 경, 경제하고 정치적인 상응 조치뿐만 아니라 군사적인 상응, 상응 조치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논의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예. 군사적인 조치라면?
예, 군사적인 조치라면 어, 그 구조적인 신뢰 구축 조치, 그다음에 어, 그다음 저기 하는 신뢰 구축 조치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그 군비 통제에 대한 조치들을 얘기할 수 있다는 입장인 것입니다.
예. 비핵화에 나서고 협상 테이블에 나선다면 그 군사적인 문제까지 다 할 수 있다 이런 말씀.
예, 예. 그리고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제 그런 어, 상응 조치들이 어, 다 협상이 끝나고 주어지는 게 아니라 협상 기간부터 시작된다는 것이 또 다른 차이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이해를 잘했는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만약에 북한이 비핵화 뭐 테이블에 나온다든지 뭐 하나 폐쇄한다든지 거기에 하나하나마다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겠다.
네네.
그게 가장 다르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대화에만 나와도 어, 우리가 어, 추진하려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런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까 혹시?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어, 지금 현재 공개가 되어 있는 거는 어, 인도적 지원 시범 사업도 저희가 할 수 있고 협상 테이블에만 나오더라도 또 알에프 어, 저 자원, 북한의 광물 자원을 어, 그, 예, 아니, 어, 판매하고 그, 수, 어, 그 수익금을 인도적인 활동에 쓰, 쓰도록 만드는 어, 활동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공동 탐사한다든지. 아, 판매 부분. 알겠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북한의 호응은 지금 없는 측면인데 최근에 북한과 우리 대한민국의 긴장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도 이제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까지 정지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 행동 대 행동 시원하다 이런 반응도 있지만 어, 이러다 위험 수위가 높아지는 거 아니야? 내 생활이 틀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는 분도 계시는데.
네, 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예.
어, 북한이 이번 조치를 한 데는 두 가지 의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첫 번째는 우리가 한일중 정상회담 어간에 북한이 이제 정찰위성을 발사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그런 실패에 따른 어, 국내적 파장을 최소화하기 위한 국면 전환의 의도가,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또, 또 하나는 우리가 총선이 끝나지 않았습니까? 총선 이후에 이제 우리 정, 그 우리 정부가 상당히 약해졌다고 보고 어, 이럴 때 이런 위협을 가했을 때 과연 남남 갈등이 제대로 일어나는지, 예, 좀 남한의 정국을 뒤흔들 수 있는 건지 이렇게 시험해 봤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음.
근데 거기에 이제 우리가 어, 정부도 그다음에 이 국회도 단호하게 대응해 나갔기 때문에 뭐 그런 의도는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일종의 하나의 테스트로도 볼 수 있다. 어떤 반응으로 나오는지, 물러서는지 아니면 어떻게 하는지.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러니까 자기들이 의도한 대로 남남 갈등을 일으키고 어, 그다음에 이 남한의, 남한의 정부에 대한 더욱더 약화시킬 수 있는지 한번 보는 건데 거기에는 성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요즘에 국회의원 연구단체에서 함께 활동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에이아이가 핵무기의 위상을 차지하는 시대가 머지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어, 현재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급속도로 개발되고 있고 또한 에이아이, 에이아이하고 무기를 개발하는 작업도 각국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 근데 그걸 이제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면, 되냐 하면 그 영화에 나온 터미네이터, 이제 터미네이터가 개발되는 시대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마-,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과거에는 어, 핵을, 핵무기를 보유한 국가, 보유하지 않은 국가, 이렇게 국가가 나눠졌다 그러면 미래에는 터미네이터가 있는 국가, 터미네이터가 없는 국가 이렇게 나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 정도로, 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시면 뭐, 아, 예, 우크라이나 전쟁에 보시면 그러니까 에이아이, 아주 초보적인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는 드론이 등장했는데 이미 과거에 무적이었던 전차들이 다 무용지물이 되지 않습니까?
에이아이 드론인가요? 맞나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완전히 전, 에, 전쟁의 양상을 바꿔놓는 일들이 일어, 일어나기 때문에, 어, 거기에 우리가 잘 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어, 요번에 그런 의원연구단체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 기술이 무기와 합해지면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네. 준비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그리고 법안에 대한 얘기를 나눌 수밖에 없는데 일 호 법안이요. 어, 대북 제재와 관련 있는 법안 준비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기본적으로 그 국제사, 국제법은 우리 헌법에 따라서 국내법과 똑같은 효력을 갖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유엔 안보리 결의라든가 이런 국제법은 우리 국내법적 효력을 갖게 되지만, 어, 현실에 있어서는, 어, 정부는 기속하지만 그것이, 그것이 개인, 개인의 권리와 의무에 영향을 미칠 때는, 어, 그렇게 이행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판례라든가 아니면은 학설에 따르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국제법을 제대로 잘 이행할 수 있기 위해서는 국내법적인 근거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지난, 어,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그 조태용 의원께서 그런 법안을 추진했었고, 어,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이십이 대에는 제가, 어, 그런 법안을 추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요 질문 안 드릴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대북 제재랑 우리, 우리 차원의 독자적인 대북 제재들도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대북 제재들이 어, 효용이 없는 거 아니냐, 효능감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는데요.
어, 효능감이 떨어진다는 것은, 어, 정확지 않은 사실이고요. 어, 사실은 우리가 우리하고 아무런 거래가 없다고 해도 우리가 어떤 기업이나, 어, 개인을, 개인을 우리의 제재 대상으로 지정하게 되면 그것은 제삼자가 거래를 하는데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
그 집을 사실 때 등기부등본 띄워보시잖아요.
예.
거기에 왜 띄워, 띄워보십니까? 거기에 그렇죠.
혹시라도 이 집이 막 <laughs> 안 좋은, 예, 예,
뭐 저당이 잡혀 있는지 가등기가 돼 있는지 보는 거지 않습니까? 어, 국제사회에서 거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떤 거래를 하면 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을 찾아보는데 만약 어떤 나라의 제재 대상으로 올라있다 그러면 한번 재고해 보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거래를 위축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록 그 지금 남북 간에 아무 거래가 없다고 해도 우리 정부가 하는 제재 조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최근에 한일중 대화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전, 그 전에는 어, 한국과 일본의 거리가 좀 가까워졌는데 중국이랑 거리가 좀 멀어진 측면이 있잖아요. 이번에 조금 복원됐다 이런 평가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중국과의 관계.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어, 사실 한일중 삼자 협력에 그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한일중 세 나라가 양자 관계에서는 어, 상당히 어려운 이슈들이 많습니다. 역사 문제라든가 아니면 뭐 일중 간에는 또 영토 분쟁도 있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사실 양자 협력을 제대로 하기가 어려운, 가령 뭐 정상이나 고위급이 만나면 그런 문제를 얘기하다가 다른 문제는 얘기할 시간도 없는 게 현실이었거든요.
예.
어, 그런데 이것이 삼자가 되면 그런 문제를 얘기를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다자의 형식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삼자가 만나면 삼국의 국민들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실질적인 협력에 대해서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떤 삼자 협력의 장점이었는데 그런 삼자 협력마저도 양자 관계가 어렵다 보니까 그 사이에 간헐적으로 이렇게 중단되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것이 한 사 년 반 만에 재개가 됐고 어, 또 이걸 정례화시켜 나가기로 했기 때문에 어, 그런 의미에서 또 이런 실질 협력이 계속 이루어지면 양자 관계가 상당히 나빠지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좋은, 어, 좋은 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